인도 판매를 시작을 했는데 저희도 이제 반신반의하면서 시작을 했잖아요.
음,
근데 인도에는 일단은 경쟁사가 별로 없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구매 금액의 5배로 상품 등록을 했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리스팅 개수가 미션이 있어요.
음, 음.
인도는. 아, 다른 아마존 안 그런데 40개의 상품을 리스팅을 하라는 미션이 떠요. 들어가면. 그래가지고 그거를 리스팅을 하느라고 우리 예쁜 직원이 이게 5배 마진 그냥 다 붙여가지고 다 등록을 했는데 그게 팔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
오, 너무 멋있다.
<laughs> 근데 이제 배송기간 때문에 페널티를 우리가 먹기 시작해가지고 일단 그 제품들을 이제 인증이 필요 없는 제품들이라 이제 아마존 창고로 집어넣는 상황으로 이제 FBM에서 FBA로 바꿨고, 이제 그 제품은 워낙 잘 나가는 제품들이라 쇼피 큐텐 라자다는 약간 면세점 같은 느낌이라면 아마존은 쿠팡 같은 느낌?
음, 음,
그래서 쇼피 큐텐 라자다에서 이제 한국 제품을 살 때는 진짜 한국에서만 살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브랜드 제품들 아니면 K-뷰티 제품들 이런 걸 사잖아요.
음, 음,
근데 아마존은 그냥 잡다한 걸 다 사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
음.